응? 내 오토바이 불 꺼야지. 이거 놔두면 이거 배터리 다 닳는다. 훌떡 벗고 하라고요? 아니, 여름에 정말 더울 때는 훌떡 벗어도 덥다니까. 잘 알면서 차라리 런닝을 하나 입고 있는 게 덜 덥죠. 배출된 땀이 거기서 마르면서 열을 뺏어가니까. 에이, 못 나오지. 메롱메롱이다 이 자식아. 아니, 집을 뭐 이따구로 만들어놨냐 그래. 여기 누가 막았냐 이거. 그죠? 예전에 얘기했지. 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하고 싶은데, 마음 같아서는 정말 하고 싶은데 그거 했다가 물 뒤집어져 가지고 정말 큰일 날지도 몰라요. 그거 정말 시원하긴 한데, 나름 시원하긴 해요. <laughs> 아니, 일어나지 마세요. 조용히 계셔. 네, 물 뒤집어질까봐 그것도 못하겠고. 정말 큰 돈 들여가지고 에어컨을 달고 싶었는데 내 방 앞에 물 뺄 구멍이 없다라는 게 지금 제일 큰 걸림돌이거든요. 저번에 심각하게 고민을 해봤어. 올여름에 내가 이거 더워서 떠 죽을지도 모르니까 내 방에 에어컨을 따로 하나 달자. 저 거실에 있는 저 에어컨은 어차피 이쪽으로 열기가 오지도 않으니까, 그리고 방송할 때 문을 닫아놓고 해야 되니까 에어컨 하나 설치를 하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내 방 베란다, 내 방 앞쪽에 있는 그 베란다에는 물 빠질 구멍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했던 생각이 <laughs> 와, 나 이거 진짜 그러니까 동네가 왜 이렇게 무섭냐. 그때 했던 생각이 바게트에다가 물 받아가지고 그 바게트를 버리자. 근데 그것도 할 짓 아니잖아. 여름 되면은 에어컨에서 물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바케스가 아니라 아예 거대한 물통을 가져다 놔야 되는데 그 거대한 물통을 가져다 놓으면은 그거 물 버릴 때 어떻게 돼? 들고 가지도 못하고 이래저래. 잠깐만, 콤마고님이 얘기한 거 옷에 주머니 달아가지고 얼음? 그거 저기 조선소 같은 데 근무하는 사람들 얼음 조끼 그런 거 입잖아요. 잠깐만, 얼음 조끼를 입을까? 아이스팩도 한여름에는 30분도 안 가요? <laughs> 얼음 조끼를 입고 일을 할까? 내가 무슨 극한 직업 조선소에 일하는 그런 조선소 노동자도 아니고 얼음 조끼 입고 일하면은 진짜 웃기긴 하겠다. 그런 거는 진짜 캠으로 방송해야 되는데.
공기순환기요? 해타님 어서오세요. 공기순환기는 뭐 어떤 건데요? 지금 신문물을 받아들여야 돼. 나 여름에 방송하다가 더워 죽을지도 모르니까 신문물을 받아들여가지고 지금 각종 아이디어를 긁어 모아서 뭐라도 해야 돼요. 야들아 나와! 일단 얼음팩이 좋기는 하겠어요. 근데 그 얼음팩도 한두 번이지 매일 해야 되는데 어쩌다가 한번 옷에다 입고 조끼 입고, 아, 얼음조끼 한번 알아볼까 진짜. 돌면서 원형으로 돌아가는 선풍기. 그 선풍기잖아. 선풍기는 바탕이 시원해야 시원한 건데. 그렇죠. 냉기 순환시키는 그 선풍기 알아요. 사이클론인가 무엇인가 사이클론 방식으로 회오리 바람을 일으켜서 멀리 보내는 선풍기. 쪼매난 거. 문제는 내가 방송을 할 때 방문을 열어놓지 못한다는 게 문제예요. 우리 거실에 에어컨 있어요. 내 방에 없지. 근데 에어컨을 켜면 방문을 열어놔야 되거든요. 내가 방송 안 할 때는 여름 그렇게 잘 보내요. 시원하게. 정말 시원하게. 방문 열어놓고. 근데 방송을 할 때는 방문을 닫아야 된단 말이죠. 지금 그게 제일 큰 문제지. 작년에 7월달, 8월달에는 제가 생방송을 안 했어요. 생방을 9월달, 9월 2일부터인가 그렇게 했잖아요. 물론 좀 덥긴 했어도 그때는 대충 견딜만 했어. 한여름이 아니니까. 그리고 방송 시간도 되게 짧았어요. 2시간? 2시간도 채 안 했어요. 그때 방송할 때는. 근데 지금은 저리가 이 자식아. <laughs> 어이 깜짝이야. 근데 지금은 방송 시간도 길고 아니, 방문을 못 열어두는 거는 밤에만 그래요. 낮에는 방문 열어놓을 수 있어. 그래서 지금 내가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여름 방송할 때 낮 방송만 하는 거죠. 2시부터 시작해가지고 낮 방송만 하고 6시쯤 돼서 마치고 밤 방송을 안 하는 거지. 밤방이 문제예요. 다들 아시잖아. 밤이 더 덥다는 거. 열대야 같은 거 와버리면 밤에가 더 더워요. 낮에는 집에 사실 아무도 없어요. 나밖에 없어. 그렇기 때문에 낮에는 문을 열어놓고 방송을 할 수가 있어. 그래서 여름에 어쩌면 밤 방송을 여름에는 안 하게 될지도 몰라요. 심각하게 고민을 해봐야지. 진짜 견디다 견디다 도저히 이거는 내가 못 견디겠다. 더워서 정말 뒤질 것 같다 방송하다가. <laughs> 그러면 밤 방송을 관두고 여름 한정 낮 방송만 하는 걸로. 낮 방송을 조금 일찍 시작해가지고 하는 걸로. 이제 그게 plan B예요. 야이, 야이. 이거 뭐야? 리바 플레임. 이거는 다 갈아엎자. 필요 없다. 어? 오! 오, 이거 개소리야, 개소리야. 나 개는 못 이겨요. 오, 오, 씨. 개가 한두 마리가 아닌데, 소리가. 조용하다. <laughs> 조용하다. 이것도 들고 가야 되는데. 오한마도 들고 가야 되고. 으씨. 분위기가 살벌해, 밖에. 못 나가겠는데?
아니, 아까 개소리가 어디서 났는지 방향이, 나 들켰는데? 나 들켰는데? <laughs> 아이씨. 죽어. 역시 개가 있다라는 걸 알고 개에 대해서 방비를 해놓으니까 일단 피할 수는 있군요. <laughs> 이야, 이 자식 안 죽었네. 아니, 이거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여기 있냐? 이 집에 뒷방, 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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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다. <laughs> 이씨, 어이구, 저거 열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라탄 하드웨어. 아, 이거 장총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 개 나왔다. 개 나왔다. 보이죠? 이 자식아. 난 총이 있다고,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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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이제 진짜 끝났나? 사람 좀비보다 개 좀비가 더 무서워. 그럼 이거 얘가 뒤에 문을 열고 나왔다는 얘기네? 맞네? <laughs> 고맙게. 여기 있었구나. 아, 이거 2층이네. 응? 네일건 프레임 있네. 와, 저것도 들고 가야 되는데. 들고 갈 거는 많고 자리는 없고. 가보자. 여기 이렇게 야이 야이 떠들고 있는 이 자식. 에이, 이런. 언니 시끄러 시끄러, 조용히. <laughs> 렌치는 진짜 많이 나오네, 렌치는. 아, 나 맞아. 이거 저번에 그거 스킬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아이템 나오는 거 좀 더 고급 아이템 나오는 거로 바꿨죠. 어쩐지 고급 아이템들이 좀 많이 나오더라. 고급 아이템 나오는 거 스킬 만렙 찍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마 뒤지면은 좋은 아이템들 많이 나올걸. 그리고 내 오토바이. 그리고 내 오토바이. 응? 응? 내가 오토바이 어디다 놔뒀죠?
응? 내 피 안에서 내 오토바이가 어디 갔냐? 얘들은 화살을 맞기만 하면 빅 쓰러지네. 내가 화살, 아, 야! <laughs> 화살 스킬이 올라가서 그런가? 응? 나 드릴 도면요? 이거 배웠죠? 당연히 배웠죠. 오거. 어거. 오거는 판타지 소설에 나오는 거대한 키 큰 친구가 오거고, 어거. 내 피 안에 오토바이가 어디 갔냐, 어디 갔냐. 내가 도대체 오토바이를 어디다 오! 어머, 이거는 꼭 가져가야 돼. 이게 돈이 얼마짜린데. 뭔가를 하나 버려야 되는데. 뭘 버리냐? 야, 이거 버려. 버려, 이거. 캔 지금 배가 안 고파서요. 나중에 배 고플 때 먹으려고. 지금 먹으면 좀 아까워. 지금 아마 배고픔 게이지가 한 80%? 그래서 지금 먹기에는 너무 아까워서. 똥꼬. 아프지? <laughs> 열받았나? 죽지도 않아. 그쵸? 열받을만 해. 나 같아도 열받아가지고 절대 죽지를 못하겠다. 내가 너를 꼭 잡고 죽는다. 와, 이거 진짜 이제 나오는 아이템들이 품질이 좋아졌어요. 아? 이거 니네 형이었냐? 좀 전에. 내가 자연의 힘이라는 게임을 할 때 고블린들의 말을 배웠거든요. 고블린들이랑 하도 오래 살다 보니까 고블린들의 말을 배웠어. 물론 지금 다 까먹었죠. 아, 그때 고블린 말 몇 마디 배워놨었는데. 세븐데이즈를 하다 보니까 이게 좀비들의 말을 배우게 되네. 우와, 우와, 와우, 우와. 좀비들 말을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언젠간 얘네들이랑 의사소통이 될 거야 아마.
이것도 배운 거다. 아, 예전에 고블린 말 잘했는데. 간단한 인사 정도는 고블린이랑 할 수 있었을 정도였는데 아직 좀비랑은 인사를 못해요. 응? 이거 compound bow grip. 잠깐만. Compound bow grip이라. 423, 459. 잠깐만, 423짜리 권총을 내가 왜 들고 다니냐. 459에다가 compound bow grip이 내가 아마 없을 텐데 오토바이를 찾아야 돼. 오토바이에 compound bow를. 햄님! 어? <laughs> 와, 방금 나를 끌고 가려고. 작전이 안 먹혀. 오, 작전이 안 먹혔다. <laughs> 저 친구의 작전이. 날 끌고 가려고 했었지만 실패했죠. 나 잡아봐라 이러고 뛰어내렸는데 내가 안 따라갔다. 여기서 뛰어내리면은 다리몽댕이 두 쪽 다 부러진다. 이쪽으로 내려가지 말고 이쪽으로 내려가 볼까? 응? <laughs> 어이, 무서워. 아, 얘들아. 니네들 말을 내가 배우려고 하긴 하는데 좀 말이 좀 무섭다, 야. 경상도 말이 조금 억양이 세잖아요. 그래서 보통으로 얘기하는데도 다른 동네 사람들이 들으면 꼭 싸우고 있는 듯한 그런 말투로 들리잖아. 딴 동네 사는 사람이 부산 지하철을 타면은 겁이 나서 쫄아서 앉아있는 데잖아요. 지하철에 타고 있는 사람들이 다 싸워. 서로. 길거리 가도 싸워. 식당에 가도 싸워. 억양이 좀 세다 보니까 그렇게 들리잖아. 근데 얘네들 말은 그 세 발의 피야. 얘네들은 그냥 숫제 싸우자는 말이야.
남쪽으로 갈수록 사납고 북쪽으로 갈수록 괜찮다고요? 어? 북한 말도 그렇게 뭐 품위 있게 들리진 않던데. 이런 종갓나 에미나이 그쪽도 싸우자는 그런 투로 들리던데. 더 북쪽으로 가면 그거 따끄 따끄 구두 따끄. 아, 요런 거를 못 가져가니까 아쉽네. 저런 걸 가져가는 게 내 일생의 낙인데 저런 걸 못 가져가니까 되게 아쉽네. 근데 내 오토바이 잠깐만. <laughs> 말투가 액센트가 부드럽다고요? 북쪽으로 가면? 이런 종갓나 하니 그랬니? <laughs> 그랬니? 어이씨, 내 오토바이 어디 갔냐? 어? 저기 가게인가? 가게 찾는데 눈이 벌게. 아니, 내 오토바이가 어디 갔냐고. 나 아까 어디서 봤지? 이거 가게인가? 아무리 봐도 이거 가게처럼 보이는데. 아우, 나 아까 제일 처음에 오토바이에서 내린 장소가 어디죠? 기억이 안 나. 제일 이런 거 내가 다 털었나? 털었으면은 여기 근처인데. 여기 털었고요. 밤중에 내가 도대체 어디서 내린 거야? 차를 못 찾아. 주차장에 세워놓은 내 차를 못 찾아.
나는 실제로 거기 백화점 주차장 이런 데다가 차 세워놓으면요, 그 차를 못 찾을 확률이 꽤 높거든요. 몇 층에 세워놨는지를 까먹어, 나중에. 그래가지고 주차장 내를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도대체 내가 어디다가 <laughs> 이러면서 한참 찾아 헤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도 지금 차는 뾱뾱이를 누르면 그 비상 깜빡이를 깜빡깜빡 하는 차인데, 내 예전 차는 그런 첨단 기능이 없었던 차거든요. 그런 차 가지고 롯데호텔이니 롯데백화점이니 뭐 이런 데 가가지고 지하 한 4, 5층짜리 이런 주차장에 세워놓고 백화점 볼일 본다고 한 두세 시간을 왔다리 갔다리 하다 보면 까먹어요. 어디다가 세워놨는지. 그래가지고 <laughs> 한참을 찾아요. 백화점에서 보낸 시간보다 차 찾으면서 보낸 시간이 더 커요. 그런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니야. 그나마는 진짜 요즘 괜찮은 게 이제 차 키를 누르면 주인님 저 여기 있어요 하고 눈을 깜빡깜빡 거려주거든. 윙크 윙크 해줘요. 그래서 아이 귀여운 녀석 이러면서 가면 돼요. 최소한 한 2, 30m 이내에 있으면. 근데 예전에는 그런 것도 없었거든. 울먹울먹 하면서 찾는다니까요. 차야 어디 갔노? 제발 이제 모습을 좀 보여라. 내가 다음부터는 안 그럴게. 그러면서 차를 찾으러 다녀. 기둥번호? 내가 그런 걸 외우고 있을 것 같으면 차를 애초에 잊어버리지 않겠죠. 기둥번호 보죠. 갈 때는 분명히 봐요. 아니 내 오토바이 <laughs> 미치겠다. 너 어디다 세워놓은 거야. 기둥번호를 분명히 보고 가는데 어떻게 뭐 백화점 안에서 특히 뭐 영화 보러 가고 이런 거, 영화도 마찬가지로 근데 영화 보러 가가지고 영화 실컷 보고 나오면은 그만 몰라요. 롯데시네마 이런 게 백화점에 같이 붙어있는 호텔이나 이런 게 같이 붙어있는 그런 극장 가가지고 보고 나오면은 차 찾는다고 그냥. 응? 어린이 뭔 얘기인지 모른다고요? 주차하는 게 뭐 곧 겪을 거예요. 곧 얼마 안 남았어. 보통 요즘 몇 살 때 첫 차 사죠? 요즘 서울 같은 경우는 첫 차가 조금 늦을 수도 있겠다. 서울은 차 끌고 다니는 게 더 불편해서 서울 같은 경우는 자기 첫 차가 좀 많이 늦죠. 근데 대체로 제가 봤을 때 한 25살 22살, 그죠? 그러니까 22살부터 한 25 요쯤 되면 대체로 중고차라도 첫 차를 끌게 되죠. 아, 운명하셨어요. 아, 운명했다니까. 그래. 제가 제 차를 지금까지 두 대를 폐차를 시켰거든요. 그 폐차시켰다는 게 사고 내서 폐차시킨 게 아니고 진짜 수명이 다 해가지고 보내주고 새 차 사고, 그래서 두 대를 폐차를 시켰는데, 와, 보통 다 한 첫 차는 그렇게 오래 안 탔는데 두 번째 차는 거의 십몇 년을 탔어요. 너무 오래 탔어. 그러니까 정이 많이 들어가지고 더 이상 차가 고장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도저히 이거는 더 이상 못 끌고 다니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중고로 팔기도 미안하고 정이 너무 많이 들어가 중고로 못 팔겠더라고. 그래서 폐차를 시켰거든요. 폐차를 시켰는데 요즘은 폐차장에 전화하면 차가 와가지고 차를 끌고 가줘요. 폐차장으로 끌고 가서 우리 집 앞에서 그 차랑 헤어졌는데, 아, 되게 슬프대. 찾았다, 나 오토바이. <laughs> 하여튼 되게 찡했어요. 일단 이대로 가게집을 가자. 여기가 가게집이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토바이 찾는데 한 30분 걸렸다. 이 게임에서. 컨텐츠 좋아? 오토바이 찾아 30분. 뭐야, 이거 길이 아닌데? 야, 그냥 막 질러.